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로 또다시 거룩하고 복된 안식일을 맞게 하여 주시오니 감사드립니다. 무엇보다도 안식일학교를 통하여서 주님을 배우게 하시고 또 믿음의 형제 자매들 간에도 주님의 사랑과 믿음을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그 또한 진정으로 감사드립니다.
아멘.
특별히 기도드리옵기는 생기는 안식일 학교를 위하여 대총회 안식일학교 선교부에서 주관, 주관하는 삼 에프 안식일학교 부흥운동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혼의 목장인 안식일학교가 진행되는 곳곳마다 삼 에프 곧 세 가지 회복운동인 말씀, 연구와 기도, 그리고 소그룹 활성화, 또한 선교 중심 활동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세우신 안식학교의 모든 임원들에게도 믿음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안식학교를 통하여서 주님의 진실되고 충성된 일꾼들이 많이 양육되어 우리 주님의 재림을 앞당, 앞당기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음.
이 시간 안식학교의 모든 시간마다 오직 우리 주님께만 영광 돌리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 안식일학교 주제곡을 부르는데 우리 김태현 성도님, 아, 그게 이 행복하고 멋진 삶은 이 찬양이 되게 즐겁기도 하잖아요. 손뼉을 치시면서 너무 즐겁게 하시는 거예요. <laughs> 저는 참 좋았습니다. 우리 이렇게 기쁜 마음으로 이 주제곡 찬양할 때 정말 밝게 웃으면서 하면 좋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행복한 안식일입니다. 안식일학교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도 감사와 찬양이 가득한 안식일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멘.
우리 한 주일 동안 평안하셨죠? 오늘 반갑게 만난 우리 교우들과 함께 옆에서 뒤에 앞뒤로 있는 교우님들과 인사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네. 환영합니다. 어, 오늘은 특별한 순서는 없고요. 안식일학교 순서는 그냥 교과로 진행할 할 건데요. 그 전에 그래서 좀 짤막하게 저희가 새 이야기를 통해서 좀 교훈을 얻는 그런 짤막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새에 관한 이야기거든요. 나는 누구일까요? 이 새는 아주 작은 새고 텃밭이나 이런 갈대밭에 살아요. 참새보다 작아요. <laughs> 참새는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새는 십삼 센티미터 이 정도 되고 그 다음에 보면 알 수 있겠죠. 이 새가 황새를 쫓아가다가 가랑이가 찢어진다는 속담으로 유명한 새예요. 뱁새. <laughs> 이 뱁새의 정치, 정식 명칭은 붉은머리 오목눈이 새예요. 붉은머리 오목눈이 새가 원래 이름인데 이제 뱁새라고 우리가 많이 부르고 있어요. 네, 맞아요. 뱁새입니다. 아주 귀엽게 생겼죠? 다음 화면. 아, 얘는, 어, 뱁새 새끼예요. 되게 귀엽게 생겼죠? 예쁘게. 네, 그 다음에 뱁새는 이렇게 혼자 다니지 않고 무리를 지어서 같이 다닌다고 해요. 그 다음 얘가 지금 화날 때예요. 화날 때. 화날 때 이렇게 막 날개를 푸드덕거리면서 화를 낸다고 해요. 네. 그 다음 아, 얘는 황새예요. 이 황새는 키, 어, 다리도 길고 좀 크죠. 한 백십오 센티미터 정도 된다고 해요. 그래서 뱁새보다 열 배 정도가 크잖아요. 그래서 그런 속담이 생긴 것 같아요. 절대 정말 쫓아가기 힘들겠죠. 음. 그 다음. 그래서 이렇게 둥지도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 황새, 어, 황새하고, 어, 저기 뱁새의 둥지는 이렇게 많이 차이가 있게 되겠죠. 아무래도 크기가 다르니까. 아, 이게 지금 뱁새 둥지 안에 있는 알이에요. 약간 희고 푸른빛을 내고 있죠. 근데 이 뱁새의 알이 한 뭐 네 개, 다섯 개, 세 개, 뭐 여섯 개 이 정도 낳기도 하는데 이렇게 세 개 정도 들어있는 이런 둥지 안에 있는 뱁새 알 중에 그 아, 또 옆쪽에 보니까 큰 게 하나 있죠. 이 큰 알은 누구의 알일까요? 뱁새 알은 아닌 것 같죠. 네.
이것은 뻐꾸기 알이에요. 뻐꾸기는 어, 자기 둥지를 만들지 않고 그 색 알을 낳아가지고 다른 뱁새나 딱새 같은 이런 애들의 그 둥지에다가 알을 낳는다고 해요. 그래서 뱁새가 대신 키워주는 거죠. 다음 화면 보여주세요. 다음. 근데 이 뻐꾸기가 한 십사 일 정도의 부화를 하고, 십이 일 만에 부화를 하고 뱁새는 한 십사 일 이렇게 하니까 먼저 부화를 해요. 그러니까 그동안 뱁새는 이 뻐꾸기 알이 있는지 어쩐지도 모르고 그냥 잘 이렇게 품었겠죠. 그래가지고 뻐꾸기가 먼저 저렇게 부화를 하는데 이 뻐꾸기가 얼마나 얌체고 또 정말 좀 악한, 악하게 느껴지는 <laughs> 이 새끼가 그 안에 있는 뱁새 알들을 다 밖으로 밀어내버려요. 다 밀어내고 또 먼저 부화한 그 뱁새 새끼가 있으면 걔까지도 밖으로 밀쳐가지고 혼자 그 안에 있어요. 그래서 다음 화면 주세요. 그래가지고 그동안 뱁새 어미가 가져다 주는 먹이들을 혼자 차지해요. 그래서 혼자 먹고 이렇게 커가는 거예요. 다음 화면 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뻐꾸기가 많이 자랐어요. 다음 화면 주세요. 자, 보면 뻐꾸기가 이렇게 커졌는데 그 옆에 있는 저 뱁새는 어미 뱁새예요. 그 어미가 먹이를 가져다가 지금 입에 물고 있죠. 그거를 다음 화면. 어, 입을 쫙 벌리고. 그러니까 저기 뻐꾸기가 꼭 어미새를 잡아먹을 것 같은. 그런데 이 뱁새가 어, 그 먹이를 뻐꾸기에게 줍니다. 다음 화면 주세요. 어, 저렇게 머리를 넣어가지고서도 그 먹이를 주면서 뻐꾸기를 키워요. 그래서 이 뻐꾸기는 무럭무럭 자라서 이렇게 크게 되는 거죠. 자, 이, 이거, 이 뻐꾸기가 이렇게 다른 뱁새나 이런 데 알을 낳고 하는 거는 뭐 탐, 탐란이라고 한다고 하는데, 하여튼간 이 뱁새는 근데 자기 자신의 새끼를 희생시키고 남의 자식인 뻐꾸기 새끼까지 이렇게 잘 키우기 위해서 정성을 다하고 노력을 바치는데 이 희생의 원천이 무엇일까요? 어, 본능적으로 가지고 있는 어떤 모성애이겠지만 저는 이걸 보면서 어, 이 뻐꾸기 새끼까지도 자기 둥지에 온 이 뻐꾸기 새끼도 정말 잘 키우고 정성을 다해서 이런 것을 하는 뻑, 뱁새를 볼 때, 어, 이 뱁새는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미워하고 정말 그럴 만한 그런 뻐꾸기인데도 그렇게 하지 않고 그 모성애를 발휘해서 잘 키우고 하는, 큰 몸집은 작고 좀 연약해 보이지만 큰 마음을 가진 그런 사랑을 가지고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면서 우리도 이런 헤세처럼 정말 더 큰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이웃에게 또는 주위 분들에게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자, 말씀 하나 보겠습니다. 온 율법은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사 절 말씀. 네, 오늘도 사랑이 가득한 안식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목사님 축도해 주시고 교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복되고 거룩한 안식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저희를 이 시간 속으로 초청해 주시고 함께 사랑의 아름다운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시간 특별히 감사드리옵기는 우리를 이 세상에서 그냥 막 살다가 멸망받을 인생들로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영원한 생명, 영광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영적으로 먹여주시고 길러주시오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먼하신 사랑과 은혜가 저희들 골수에 사무치고 저희들의 마음속에 새겨져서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통하여 드러남으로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해 주시옵소서. 주님, 이 안식일 학교를 주셔서 저희를 졸업이 없는 평생 학교 삼아서 하늘나라 갈 때까지, 주님 이 땅에 오실 때까지, 우리의 인생이 다 맞춰질 때까지 중단 없는 하나님의 훈계로 훈육으로 저희들을 먹이시고 길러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우리 안식일 학교 모든 임원들과 저희 배우는 모든 학생들이 다 같이 일체가 되고 하나가 되어서 주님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을 받아 먹을 수 있도록 은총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감사드리옵기는 우리의 생애를 통하여 주님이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여 감사의 예물을 드린 손길들, 그들 마음을 주님 받아주시고 언제나 그들의 삶 속에서 감사가 넘쳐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간절히 빌고 원하옵기는 세계 도처에서 각종 재난과 사고와 질병과 우리 인간을 엄습하는 많은 어두움의 그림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사람들의 마음을 진정시켜 주시고 우리 모두가 저지른 잘못과 과오를 주님 앞에 내놓고 회개함으로 주님이 다시 새롭게 저희들의 삶의 터전을 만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함께해 주시기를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